안녕하세요, 주행강입니다. 오늘은 앵강 체험 특집입니다. 앵강이 오늘은 바쁘지 않아서 그냥 오빠 하라고 했어요. 앵강이야. <laughs> 어?
근데 그 사이에 수염이 엄청 많이 기르셨어요.
아, 나, 예, 좀, 어, 거칠하게, 이렇게 거칠한 스타일 이렇게 함- 할 거니까, 지금은 영화 지금 준비하고 있어서, 좀 비밀인데 역할만 알려줄게.
어떤 영화?
마피아. 어, 오늘은 어, 메뉴 아이템 진짜 맛있는 거야. 우리 둘 다 좋아하는 거.
피자. 테리.
Italiano 스타일 피자. 맛있어. 이태리 스타일은 thin crust예요. 예, 오늘은 푸드 파이터입니다. 이태리 스타일은 미국 스타일이랑 좀 달라.
음,
여기 보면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? 잘 먹겠습니다.
음,
어, 너무 맛있어.
음,
이태리 스타일이라서 좀 더 바삭해요.
햄이 진짜 맛있어요.
괜찮지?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에요.
아, 앵강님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 <laughs> 카메라에 다 안 들어와요.
제가 바닥에 앉아야겠다. 근데 생각보다 아, 이거 하나는 이만 천 원이야.
음.
이만 천 원, 이만 천 원, 이만 천 원, 이만 천 원이야.
아,
미국 스타일 피자는 파인애플하고 햄이잖아. 근데 이거 좀 더 고급스러운 햄이에요.
어.
이태리 스타일에서 그 재료 좀 더 고급스러워요. 좀 더 비싸요.
음, 아, 맛있다.
이태리 스타일 피자 처음 먹어봤어?
음.
음, 제일 맛있어. 이거
제 입맛에는 특히 이 순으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오케이.
혹시 벌써? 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요.
전혀 전혀 전혀. 난 저번에 솔직히 많이 못 먹었어. 그 라면 많이 먹었잖아.
응, 라면.
근데 삼겹살 먹었는데 솔직히 기름이 너무 많아서 배만 들어가는 거 아니라 폐 들어갔어.
응.
그 정도 느낌이었어. 깜짝 놀랐어. 근데 라면 많이 잘 먹었지?
잘못, 잘못 준비했네요.
음, 실망 안 했지?
음, 실망하지 않았어요? 앵강체험에서 올라온 그 영상의 mukbang 보니까 김치찌개 삼 인분에다가 뭐 사리에다가 고기 추가하시고 완전 잘 드시더라고요.
만약에 넌 데이트하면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음식 시켜?
데이트하면 일 인분, 이 인분?
그것만? 솔직하게 안 해?
너무 상대방이 기다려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괜찮아요.
배고프잖아. 근데 만약에 많이 먹는 여자랑 이렇게 데이트했으면 좀 아쉬운 점 있어.
응. 응.
난 내가 좋아하는 거 여자가 많이 안 먹으면 그럼 여자 거 나한테 줘.
응.
그래서 내가 더 많이 먹을 수 있어.
음.
근데 tzuyang 항상 다 먹을 거잖아.
아.
어? 그거 좀 아쉬운 점이야.
저도 그래서 적게 먹는 사람이 좋아요.
<laughs> 아, 어떡해? 우리 안 만난 거 같다 그럼. 오늘 맨날 이렇게 뺏어 이렇게 하는 거 같다.
<laughs> 싸우는 걸. 아, 예, 저랑 안 맞는 걸.
아, 농담이야. 우리 잘 맞아.
많이 시키면 되죠.
그, 근데 진짜 tzuyang이 진짜 어렸을 때부터 많이 먹었어? 진짜? 엄마는 먹으라고 이렇게 안 했어?
전 싸웠어요.
왜, 왜?
음, 그만 좀 먹으라고. 그래서
그래서 내가, 아, 싫어! 난 먹을 거야! 특이한 집이야.
<laughs> 장롱에다가 막 먹을 거 숨겨놓고 어, 몰래 먹으려고.
진짜? 아니 근데 음식이 어디가? 왜 살 안 쪄? 운동도 안 하고 병이 있어?
영미?
어, 배 안에.
영가시? 기생충!
기생충, 기생충, 아, 그런 거 해야 돼. 어?
이게 뭐, 뭐라고요?
생선.
생선, 아.
짜, 짜, 좀 짜.
좀이 아닌데요? 어, 너무 짜요.
얘기했잖아.
근데 예상보다 너무 짜서 깜짝 놀랐어요. 제가 짠 거 잘 먹거든요.
야, 근데 이거 쯔양 리액션 처음 봤어. 못 먹는 음식 거의 아, 이렇게.
<laughs> 아니, 웬만한 거 짠 거 다 먹는데 어, 이거 한국 사람들이 못 먹을 짠맛인데요?
그래. 우리 손 차이 봐봐.
와우.
근데 왜 이렇게 많이 먹어? 우리 내 배도 훨씬 더 큰데 얘 더 많이 먹어.
<laughs> 아, 제가 위가 더 크지 않을까요?
별로? 배부른 거, 배부른 거 같은데?
아, 에? 에? 아니, 기별도 안 갔어요.
그래?
<laughs> 이런 거 이렇게 두 개 딱 합쳐가지고.
<laughs> 외국 사람들은 한국 오면 깜짝 놀란 거 있어. 미국에서, 외국에서, 캐나다에서, 이탈리아에서 절대 안 넣는 재료 있어. 고구마, 감자, 새우, 옥수수, ranch 드레싱. 원래는 미국에서 절대 안 넣어.
왜요?
안 어울린다고 생각해.
근데 먹으면 어때요?
솔직히 새우 피자 괜찮아. 불고기 괜찮아.
불고기도 외국에서 안 팔아요? 팔지 않아요?
불고기 피자 안 팔아.
아, 불고기 우리나라 음식.
예를 들면 파전, 초콜릿 넣어.
음.
비슷한 느낌이야.
아, 어, 되게 잘 어울리는데?
말도 안 되는 재료 이렇게 넣는 거야.
그렇지 않아요? 되게 맛있지 않아요?
넌 제일 좋아하는 피자 그건 뭔데?
저는 고구마. 고구마랑, 어, 고구마랑 맛있어요.
진짜? 맛있어?
진짜 달달하고 고구마랑 뭐 불고기.
하는데 그래? 불고기 피자 괜찮아.
음, 음, 진짜 계속 들어갈 것 같아요.
너무 맛있어. 그래? 그럼 좀 더 주문하자. 한 번 더, 더 오고 있어? 어, 이거 별로?
이거는 살짝 제 입맛에는 적당해요. 왜냐면은 고기가 없어.
쯔양 무조건 고기.
응, 여기 세 개는 고기가 있는데 이건 고기가 없어요.
음.
준혜형은 순위가 이, 삼, 사.
음, 일, 이, 삼, 사. 어.
어, 음, 진짜 엄청 잘 드세요. 저랑 비슷하게 먹었어요.
와, 난 며칠 동안 단식해야겠다.
배부르세요? 벌써?
아니, 아니, 지금, 지금 말고, 어, 지금 말고. 계속 먹을 수 있어. 그냥 그럼 친구랑 같이 있을 때 친구도 많이 먹어?
저 때문에 많이 먹게 된 친구는 있어요.
진짜?
음, 대신 살이 쪄요.
그럼 너 왜 그래? 음, 나 순위 바뀌었어. 이거 일, 이, 삼, 사.
음. 똑같네요. 원래 같은 걸 좋아하면 안 돼요.
음, 경쟁해야 돼.
<laughs> 음, 주행강님 가시고 또 먹는 방송 했어요.
알았어. 미친 거야. 왜 나 앞에서 안 보여주고 싶어서?
응? 빨리 가셔야 되니까.
와,
음, 숨도 못 쉬시는 것 같아요.
괜찮아. 아, 너무 배불러.
음, 왜요?
여러분, 죽이고 있어 지금.
어, 제가요?
She wants to kill me. 안에 장기가 없어졌어. 그냥 피자만.
<laughs> 자, 여기, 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 먹.
더 시키라. 그래. 더 시키자.
아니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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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저기요, 피자 주세요.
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.
이거만, 이거만 그럼. 이, 이, 이 꿀, 이 피자, 너?
아니, 아니, no, no, no. 저 꿀피잖아.
와, 쯔양, 내 숨 하지 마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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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예.
아, 그, 그거만, 그거만 주세요.
<laughs>
그거만. 진짜 많이 먹었어. 배 많이 안 나오지, 근데.
별로 안 나왔어요. 저 배가 안 나와요.
그러니까. 그러니까 격투기 시합 알아? Throwing in the towel. 수건. 너도?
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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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어, 오케이. 깜짝 놀랐어. 맨날 한 달 이렇게 다이어트 해야 돼. 너, 너 때문에.
음. 진짜요?
너무 맨날 오빠 우리 또 먹자 이렇게 하지 마. 나 죽을 것 같다. 아, 다 먹었어.
저는 아직 모자라요.
나 갈게 그럼. 넌 여기만 있어. 어? 네.
같이 가요.
나 tzuyang 오늘 소감 어땠어?
오늘 제가 이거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거든요. 일단 느끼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아직 더 먹고 싶긴 한데.
맞아. 미안해. 나 때문에 못 먹.
아, 열심히 해야지.
어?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 줄었어. 어?
다음에 여기 와서 한 열 판 먹고 가야겠다. <laughs>
여러분들 앵강체험 tzuyang mukbang 특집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그리고 tzuyang 아프리카 티비 그리고 tzuyang 유튜브 채널도 꼭 구독하세요. 앵강체험도 구독, like.
앵강체험도 구독합니다.
오케이.